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발송배전기술사 최상균입니다. 오늘은 이제 기출문제 중에서 분산형 전원과 연관된 벡터도, 그다음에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의 방향과 관련된 의미 있는 계산 문제를 한번 추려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충분하게 좀 고민이 될 수 있는 좋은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것은 우리 수강생 중에 한 분께서 이 문제 해석을 좀 요청하는 이런 메일을 보내셔서 거기에 맞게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4회 2교시 문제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정상 상태의 전력계통에서 유효전력은 위상차와 밀접하고 무효전력은 전압 크기와 밀접하다고 하는 이유를 다음 그림을 참고하여 수식적으로 설명하라. 이거 아주 문제 자체가 좋은 문제이기도 하지만 좀 많은 것을 요구하는 문제인데 먼저 한번 내용을 한번 검토해 보죠. 자, 유효전력은 위상차와 밀접하다. 이게 무슨 말일까? 예, 유효전력은 이때 위상차는 뭘 얘기하는 겁니까? 예, 송전단 전압과 수전단 전압과의 상차각, 그 위상각을 얘기하는 거라서 정확히 따지면 부하각을 얘기하는 거죠. 예, 부하각과 비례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럼 이때의 부하각, 즉 송전단 전압과 수전단 전압의 상차각을 여기서 뭘로 줬냐면, 자, 여기는 송전단 전압은 크기는 E, 위상은 0. 여기 수전단 전압은 크기는 V, 위상은 세타로 주어졌으니까 이 두 개와의 위상차, 즉 세타, 이 세타에 비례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무효전력은 전압 크기와 밀접하다. 이건 정확히 따지면 맞지 않는 말이죠. 즉 무효전력은 전압 크기, 즉 수전단 전압의 크기와 비례하는 것이 아니고 전압 강하와 비례하는 것이죠. 그래서 무효전력은 X분의 V 델타 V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X는 선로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고 V도 일정하기 때문에 무효전력은 전압 강하와 비례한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확히 따지면 전압 변동 아니면 전압 강하, 즉 델타 V와 밀접하게 비례한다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여하지간 자, 그림을 참고해서 이제 수식적으로 설명하라. 그런데 아까 좀 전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 송전단 전압의 크기와 위상이 수전단 전압의 크기와 위상보다 앞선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송전단의 위상이 수전단의 위상보다 늦다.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이다. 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설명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주어진 문제에 대해서 풀이 먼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전류라고 하는 것 자체는 임피던스 분의 전압 차니까 임피던스 R 플러스 JX분의 송전단 전압 E각 제로, 수전단 전압 V각 세타의 차, 요게 바로 이제 전류가 되겠죠. 자, 이것을 왜 구했냐면 P 플러스 JQ는 VI conjugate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 이제 I 값을 집어넣기 위해서 먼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V라고 하는 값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X까지 포함된 전류값의 conjugate를 넣었죠. 자, 그래서 이 conjugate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이제 R-JX가 되겠고 위상각에다 마이너스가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전개하면 R-JX분의 VE 각 세타, V제곱, 그 다음에 세타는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이 나오게 되겠고, 자, 요것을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유리화 시켜야 되니까 이 켤레복소수를 위아래다가 하나씩 곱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와 관련된 유도는 제가 자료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개를 쭉 하면, 자, 요 식이 나오고 이 식에서 유효분과 무효분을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유효분이 나오고 이렇게 무효분이 나온다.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 문제 자체에선 주어지지 않았으나 X와 R과의 관계를 보게 되면 X가 R보다 매우 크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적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항 R을 X에 비해서 매우 작으니까 무시하겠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유효분에서 보면 R에 대해서, 그 다음에 여기 R에 대해서 다 무시할 수 있죠? 자, 그럼 여기도 무시가 될 것이고, 그러면 여기 XX 하나씩 약분되니까 X분의 마이너스 V 사인 세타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무효분은 역시 R에 대한 부분을 무시할 것이고, 그 다음에 X가 공통적으로 하나씩 다 있으니까 이렇게 약분 되겠죠. 그래서 X분의 VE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V의 제곱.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그러면 여기에 실수가 유효전력이 될 것이고 무효가 되는 것이 무효전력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P 플러스 JQ 해서 송전단에서 수전단 쪽으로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을 공급하는 것이 되는데, 여기서 볼 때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수전단에서 P 플러스 JQ로 설명이 돼 있었죠. 문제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수전단 쪽에 P와 Q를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받는 것이 정 플러스로 되어 있는 것이 돼야 될 것이고, 만약에 여기 계산해서 마이너스 값이 나왔다는 얘기는 뭐가 됩니까? 받는 것이 아니고 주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P 플러스 JQ 이렇게 되었다는 얘기는 유효 전력은 지금 수전단에서 송전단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무효 전력은 송전단에서 수전단으로 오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유추 해석을 해보자면 지금 송전단의 전압이 수전단의 전압보다 크기 때문에 전압이 큰 곳에서 전압이 낮은 곳으로 무효 전력이 흐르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송전단의 위상이 수전단의 위상보다 작기 때문에 수전단에서 유효 전력이 송전단으로 흐르고 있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자, 이것에 관련된 해석을 간단히 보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자, 수전단 측에 태양광 발전소 등 분산형 전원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송전단에서 수전단으로 유효전력이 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 발생했고, 이때 수전단에 분산형 전원이 연계되어 있던 곳에서 오히려 송전단 쪽으로 역전력이 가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무효전력 자체는 회로가 차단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높은 전압이 있는 송전단에서 수전단으로 무효전력 공급하고 있는 상황이 되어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이런 경우가 생기게 되면 계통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배전선로 쪽에서는 역전력이 발생하게 되면, 즉 수전단에서 송전단 쪽으로 이 분산형 전원에 의해서 전력이 공급하게 되면 공급을 차단하는 역전력 차단 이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이것은 그것을 전제로 하지 않고 그냥 수식적인 해법을 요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그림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단자전압 V고, 그 다음에 부하가 지상일 때는 전압보다 위상이 늦지요. 그래서 일반적인 우리가 이제 계통의 상태가 되는 것이니까 이때는 R에 의한 전압 강하, 그다음에 X에 의한 전압 강하, 예, 이 두 개를 합해준 E, 요게 바로 이제 송전단 전압이 되고, 그래서 여기가 세타 값이 된 거죠. 우리 문제상으로 보게 되면은, 자, 이게 이제 일반적인 지상의 경우고, 그다음에 진상이다라고 하면, 예, 우리 이제 단자전압보다 위상이 앞선 것이죠. 그래서 페런티 현상이 발생하는데, 그때 페런티 현상 발생됐을 때에 전압을 본다라고 하면 E 다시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것은 제가 수업 시간에 페런티 효과 현상이 발생되는 것에 대한 제 개인적인 해석보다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해석을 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이해를 하시고, 자, 여하지간 어떠한 경우든, 예, 부하각은, 예, 송전단이 더 앞선다, 더 크다, 이렇게 봐야 되겠지. 왜냐하면 항상 송전단에서 부하로 유효전력이 공급되기 때문에 항상 이 송전단 전압의 위상이 앞섭니다. 이게 이제 우리 일반적인 상태고, 그 다음에 그래서 나온 식이 이제 요 식이죠. 그래서 수전단에서 전압 강하를 더해 주어야 송전단 전압이 된다. 예, 이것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데, 이건 말고 역시 요 식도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죠. 이게 무슨 식이냐면 이 전압 강하를 넘겨준 겁니다. 그러니까 수전단 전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수전단 전압에서 전압 강하를 더해 준 것이 송전단 전압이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지만, 반대로 송전단 전압에서 전압 강하를 빼준 것이 수전단 전압이다. 이런 것이죠. 자, 그때 식은 넘어갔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송전단 전압에서 전압 강하를 빼줘서 우리가 이제 수전단 전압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이때 이 벡터도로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지상인 경우입니다. 지상인 경우에 이 송전단 전압에서 수전단 전압을 찾아갈 건데, 자, 요게 I인데 마이너스 I죠. 마이너스 I는 얘기는 뭐야? 여기서 방향이 이렇게 반대라는 얘기야. 반대. 예, 그래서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I의 R, 그 다음에 이것에 90도 앞서서 마이너스 IX 이렇게 된 것이지. 그래서 이 송전단에서 요 크기, 예, 이 수전단을 찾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 페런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게 플러스 IC면 마이너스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는 요 방향이란 말이에요. 요 방향. 그래서 거기에서 자, 이 송전단에서 찾아보면 마이너스 IC의 R, 그 다음에 이렇게 하게 되면 마이너스 IC의 X 이렇게 해서 요 수전단 전압을 찾아갈 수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왜 이것을 설명드렸냐면 지금 계통의 상황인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게 수전단 전압이 되고 이게 송전단 전압이 된 거예요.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세타만큼 돼 있는 거죠. 아까 무효전력은 여자 수전단에서 수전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무효전력이 수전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송전단 전압의 크기가 수전단 전압보다 큰 건 맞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수전단에서 송전단으로 유효전력이 가고 있으니까 V가 세타만큼 위상이 앞선 것이죠. 그래서 요것에 대한 해석이 되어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것에 대한 해석을 하기 위해서 제가 위에 있는 것을 설명드렸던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그러면 우리가 아까처럼 일반적으로 E는 V 플러스 I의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 요게 이제 일반식인데, 이 일반식이 되는 경우를 가지고 여기서 V에서 E를 가려고 하면, 수전단에서 송전단을 찾아가려고 하면 방법이 없어요. 자, 예를 들어서 지상이다. 그럼 지상 찾아오세요. 지상 찾아가면 안 나옵니다. 또 진상이다 하더라도 진상에서 찾아가면 안 나와. 그러니까 즉 어떠한 경우든 우리가 일상적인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이 계통은. 그래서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송전단에서 수전단으로 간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수전단에서 송전단으로 온다라고 하면 전제 조건이 뭐야? 방향이, 즉 전류 방향이 반대가 되는 것이지. 그래서 전류 방향을 반대로 봐야 되는 거야. 전류 방향을. 예, 그래서 이 수전단 전압에서 요만큼 전압 강하를 빼줘야 송전단 전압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원래 우리 전류가 흐르는 것에 전류 방향을 반대로 해줘야 되는데, 만약 이게 우리가 이런 지상인 경우에도 전류 방향 반대로 하더라도 역시 이 송전단 전압을 만들어낼 수 없어요. 만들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는 거야. 이 방법. 근데 이 방법을 보게 되면, 예, 여기에 이제 I의 R, 즉 마이너스 IC의 R, 그다음 마이너스 IC의 XL 이렇게 된 것이 이렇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가 되는 거냐면, 지금 이제 페런티 현상이 발생된 상태에서 수전단에서 송전단으로 유효전류가 흘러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요 그림으로 이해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이것을 좀 더 해석하기 위해서 아까 이제 수식적으로 해석하라라고 하는 게 문제니까 얘를 수식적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요거를 좀 밑으로 끄집어 내립니다. 밑으로 끄집어 내리면 전체가 이렇게 들어지겠죠. 그게 바로 요 그림입니다. 자, 이제 요 그림을 가지고 이제 수식적으로 조금 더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V, 요게 E, 그 다음에 페런티 현상이 발생된 전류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전류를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전압과 송전단 전압과 수전단 전압의 위상차, 요게 이제 세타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전압과 전류, 즉 수전단 전압과 부하 전류의 위상차, 얘가 지금 뭐란 얘기입니까? 이거를 우리가 파이로 보자는 얘기예요. 파이. 그러면 여기 각은 얼마가 됩니까? 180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되겠네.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수식적으로 해석을 할 거니까, 자, 요 각과 동위각이 여기죠. 다음 이것과 이거 여기서 어떻게 서로 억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의 각이 얼마가 되냐면 180 마이너스 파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요 각이 180 마이너스 파이다 이런 얘기 되겠고, 그러면 이 두 개의 합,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각은 얼마가 될까? 요각은 자, 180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x를 합하면 얘가 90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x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 넘어가면 파이 마이너스 90이 되는 거야. 파이 마이너스 90. 그러니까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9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요각은 얼마가 될까? 요각. 예, 그러면 요각 더하기 90도 더하기 요각까지 합하면 얼마가 돼? 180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파이 마이너스 90 플러스 여기 90 플러스 요 각을 x라고 한번 해봅시다. 요걸 x라고 하면 전체가 얼마가 돼야 돼? 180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없어지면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즉 180 마이너스 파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 각이 180 마이너스 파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 각이 180 마이너스 파이, 여기도 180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되겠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 각이 주어졌으니까 이건 이제 수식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델타 V를 구합니다. 이 델타 V라고 하는 것은 여기지. 즉, 이 수전단 전압과 송전단 전압과의 크기 차, 요만큼 이제 델타 V가 되니까 이 델타 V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 IX 사인 180 마이너스 파이. 지금 무슨 얘기냐면 IX 사인 이러면 요기죠. 요 길이가 되는 거야. 요 길이. 요 길이에서 뭘 빼면 돼? 요만큼의 길이를 빼면 되는 거죠. 이 길이는 어떻게 돼? IR의 코사인의 180 마이너스 파이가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요 식이 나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자, 사인의 180 마이너스 파이, 그다음에 코사인의 180 마이너스 파이, 요것을 조금 더 위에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걸 밑에 제가 정리했습니다. 자, 사인의 180 마이너스 파이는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사인 가법 정리를 한번 넣으시면 제일 편합니다. 그래서 사인 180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180에 사인 파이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는 제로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코사인 180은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그대로 그냥 사인 파이 이렇게 나올 것이고, 자, 코사인 180 마이너스 파이는 또 가법 정리하면 어떻게? 코사인 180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그래서 사인 180 곱하기 사인 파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사인 180은 얼마가 돼? 0이니까 이건 고려할 필요 없고, 코사인 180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 대입하면 조금 더 쉬워지겠죠. 결국은 ix 사인 180 마이너스 파이는 어떻게 되냐면 ix의 사인의 파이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180 마이너스 파이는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IR의 코사인 파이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이렇게. 예. 그럼 이제 위아래다가 V를 하나씩 곱해주고 나눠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우리 많이 알고 있는 이 식이 될 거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R은 X에 비해서 매우 작다라고 하니까 이걸 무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C가 어떻게 돼? V분의 QX는 델타 V다 이런 말이 될 것이고, 그래서 Q로 정리하게 되면 V분의 X가 넘어가서 곱해지고 나눠지고 바뀌어지게 되니까 이런 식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결국 X하고 V가 일정하다고 보면 Q는 전압 강하와 비례한다. 이런 식이 하나 만들어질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자, 요 크기를 보겠습니다. 이 크기가 바로 뭐냐면 여기서 보면 이제 세타 V가 되는 것이지. 근데 우리가 이제 익숙하게 알고 있는 것은 우리 전력계통공학 교재나 이렇게 보게 되면 델타 V로 많이 우리가 풀었기 때문에 이걸 델타 V로 보겠습니다. 그럼 델타 V는 IX의 코사인, 그 다음에 IR의 사인, 이 합이 되겠죠? 그래서 그 합을 정리하면 IX 코사인의 180 마이너스 파이 더하기 요 높이죠, 요 높이. 그것은 이제 IR의 사인 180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되겠죠? 이제 역시 이것도 코사인 180 마이너스 파이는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그 다음에 사인 180 마이너스 파이는 사인 파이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여기에 이제 R을 무시하게 되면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온다는 얘기는 결국 뭐야? 방향이 반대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자, 뭐 여하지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P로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X분의 V 델타 V. 그러면 이제 요 델타 V, 요 델타 V, 요 크기는 결국 뭐가 되는 것이냐? 그러면 보면 E의 사인 세타가 되겠죠. E 사인 세타. 이 사인 세타가 바로 6이니까 결국 델타 V라고 하는 것과 E 사인 세타가 서로 같으니까 V 델타 V 대신에 V E 사인 델타, E 사인 세타 이렇게 넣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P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E 사인 세타와 연관되는 것이고, 그래서 P와 세타가 비례관계에 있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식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고, 자, 처음서부터 이 벡터도에 대해서는 지상이 됐든 진상이 되었든 또 역송전이 된다 하더라도 이것에 대한 해석을 하실 줄 아셔야 된다. 자, 이런 차원에서 문제를 한번 선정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